제가 찍어 볼게요. 여기만 찍으면 되잖아요. 제가... 그냥 그렇게 뭐 편하신 대로. 네. 아. 진짜. <laughs> 저는 사실은 이제 그그 그 국내에서 네. 그 CRS하고 그 어린이 승객 안전을 지금 한국에 좀 도입 그 소개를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네. 포럼 운영자고요. 네. 네, 한국에 그 ADAC가 되는 게꿈이라고 아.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영광입니다. Oh, same yeah. to you. Yeah. It's be safe the big bang. Yeah, it. Yeah. 영화가 너무 너무로 많이 아주 안 되거든. 이미지 다 깨긴데. 가방들 그거 So, Our uh, advice, our recommendation is that we don't use the consumer tests as a bible. Uh, that means that uh, we think it's not it gives you um good input, but it must be um uh, how is the, 프레이스, it must be uh, cautious. It must be um, consumed with moderation. <laughs> you must aware of it. y e n h 일단 뭐 컨슈머 테스트기면 소비자 테스트기 때문에 이거를 아예 뭐 이렇게 성 바이블처럼 mm. 이렇게 이게 이것만이 길이다라는 것보다는 일단 이런 정도의 테스트를 거친다 이런 테스트에 에, 오점이 좀 있다 이런 부분들을 소비자가 좀 알아야지 네, 좋을 것 같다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이제 우리나라는 아예 없었고 네. 음. 네. 이거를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은 음, 음. 역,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유럽연합의 가입국도 아닌데 음. 아데아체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아예 정보가 없으니까 음, 네. 그, 그 모르는 정보 때문에 음. 그 소비자들이 여기저기 휘둘리고 음. 있었거든요. 음. 네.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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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good, yeah. Bad, so yeah. 네님께서1차적으로 네. 질문하신 것 중에서 저희가 어떻게 체크해서 네. 하 네. 부분은 어, 일단 그 BC 브랜드에게 대한 민국 시장은 어떤 존재인가라고 네. 네 질문하셨는데요 미세이프는 그 10년 이상 전부터 네. 한국 시장에 대해서 꾸준히 사실 목클를 해왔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안전에 대한 특히 이제 디보기 중심으로 네. 이제 카시트가 좀 제작되다 네. 보니까 한국 시장 맞지는 않았죠. 네. 그러면서 이제 모듈로 형이 나오면서 조금씩 인지도가 생겼고, 그리고 이제 그 주니어 카시트, 그래서 좀 괜찮은 제품이 나오면서 인지도가 좀더 올라갔고 그리고 어쨌든 저희 제품을 많이 좋아해 주시는, 네. 역할을 해 주시는 이런 역할을 해주시는 이런 카페에 놓고 있죠. 그러면서좀 인지도가 많이 상승되면서 어 성장을 해왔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저희 이제 함께하는 파트너사까지 같이 되면서 저는 좀더 많이 컸어요. 실질적으로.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그 디테일이 여러 나라에 각 그 유통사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거기서 어 2022년도 올해의 디스크립터로 네. 선정이 돼서 <laughs> 저희가 어떻게 이런 네. 상표와 이런 거를 좀 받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이죠, 사실. 그리고 네. 그 이번은 북미 지역이나 오세아니아 지역에 이제 런칭 계획이 있는지는 한번 좀 여쭤봐 주시고요. 네. 네. Yes, uh, we plan to, uh, or we are um, uh, working on on uh, entering the uh, US market, but uh, it's a little in the future. Yeah, it's in our plans mm -hmm. to do it. Mm -hmm. But to do that, we will have to uh, modify the seeds, and uh, because in the US and Canada you have a different um, standard, mm -hmm. so we cannot use the European seeds. And them in the us we will have to modify them so it is we plan to do it uh, but uh, it's in the future uh, no we don't plan uh, there is uh, australian standard as well which is valid uh, in australia and uh, in for example new zealand you can use both the european and the australian but in australia only uh, australian standard uh, and again, that is a different standard. We would have to modify and make new seats. Uh, we cannot use our existing seats. So um, we do not plan to do that because we would have to uh, construct new seats for a country of, I don't know, 25 million or 20 million. Uh, it's not worth it. See, it is. Uh, i know we are all impatient to get new seats, but it's a long process for us. Uh, it takes years. it costs uh, a, lot of, a lot of money to uh, construct new seats. so to do that for australia, it's not... Uh, no. <laughs> <laughs> 과거에 이제 스타트는 이지고모듈러이지모듈러 이지 이렇게 모듈러 형태의 세트 상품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뭐다 저희가 어 제품을 보여드리거나 이럴 수는 없지만 어 새로운 모듈러 형을 개발 준비 중에 있어요. 예. 그래서 뭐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그런 예, 부분들이 어 이제 나오게 된다고 하면 당연히 예, 오픈을 하고 정보를 드릴 계획입니다. 예. 네. 빨리 좀 해주세요. 네, 모두가 원하는 거죠. 빨리 해 달라는 음, 거예요. 한국 애기들이 다 네. 제가 밀어서 그러니까. 하니까. 좀 빨리 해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먼저. 즉, 응. 라고 소리. 그러니까 왜 관심 있냐면 지금 그 125cm까지 지금 뒤보기로 풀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사실 안전하긴 한데 사용상에 있어서 엄청난 불편을 감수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저도 추천을 하면서도 미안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laughs> 애가, 지금 키가 이만한데, 애가 타고 내리고 하는, 뭐, 다리가 꾸, 꾸겨지는 거는 문제가 안 되고. 근데 이 모든 부분들이 그 아이소 픽스라는 것과, 그 사실, 그러니까 뭐 여기는 지금 안전벨트를 풀었지만, 그 앞보기에서 체스트 클리어 없어서 사실은 튀어나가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북면에 이거 잡아줬기 때문에 오점식을 계속 쓰는 거고, 벨트를 묶었으니까 이제 가는건데 이제 요거를 못 쓰게 하니까, 뒤보기를 자꾸 이제 어렵게 가다 보니, 이제 미스 유즈나 뭐그 사용 용이성 부분에서 계속 감점 뭐 이런 부분 어쩔 수없는 감점 있는 거든 그큰 애들을 이제 누가 떠주는 것도 아닌데 자기가 이제 리어 패시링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엄청난 이제 저항으로 다 다가오실 것 같은데 여러분이거 어떻게 좀 간단하게 그 부분은 어저게 저희가 네. 좀 여쭤봤는데요 네. 일단 그 리복이 카시트를 과거에 네. 어, 계속 꾸준히 고심하면서 만들었던 부분은 이 세이프들은 네. 아까 머리 이동량, 가슴 이동량, 목, 뭐 이런 네. 이동량을 봤을 때 목에 대한 부분을 가장 음. 중요시 생각했고 실체적으로는 네. 그렇기 때문에 기복이 가트에 집중했던 부분이 첫 번째로 있고 네. 그리고 유럽에서 네. 많은 기복이 전용 가실 때 있는데 네. 인식이 어떠하냐 네. 어, 문제 없어 네, 없어 이렇게 는데 우리나라가 난리든 고객이 물어보대 제가 고객 입장에서 기복이 나중에 스네살 되면 불편하지 않아요라고 이렇게 그냥 그대로 물어봤는데. 음. 그게 왜요? 약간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너무 쉽게 해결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물어보진 않아요. 인식 자체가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지금 한국 시장하고 유럽 시장하고 약간 대리가좀 존재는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기본이 카시트들이 좀 이제 국내 시장이 좀정착이 되면서 이게 불편하지 않고 당연히 이렇게 타는 거다라는 거고 이제 비셀프의 카시트는 이제 안전성에 중점을 두면서. 그리고 끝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선봉에 비세이프 키보스가 좀계셔야 줘야 돼요. 역할을 네. 하려고요. 이게 뭐냐면 저는 이제 어린이 승객 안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컨버터블 카시트에서 이 회전형 카시트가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거의 시장 점유율이 거의 뭐 거의 네. 95% 이상이니까. 그럼 사람들은 그니까 부모 회전형이라는 건 부모의 편이잖아요. 부모 편이고 아기는 편하지 않잖아요. 아기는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아기는 오히려 안전을 손해볼 수 있거든요 앞보기를 미리 조기에 해버리니까 이런 부분들이 너무 답답해갖지고 저는 이제 뒤보기 오래 하라고 전도사를 하고 있는데 자꾸 이제 막 6개월에 앞보기 해버리고 막 이러니까 이게 너무 답답하다 어렵죠 그는 한이다 저희가 비세이프 아까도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긴 한데 비세이프는 사실 초기잖아요 한국 시장에서 이게 성장을 하려면 저희가 뭐 대기업도 아니고 되게 많은 부분들이 필요해요. 일단 이게 하루 아침에 단 하루 아침 되는 게 아니고 검사비도 들어가고요 마케팅 등등의 모든 게 들어가잖아요. 물론 아야차에서 이렇게 해주셔서 일단 인식도가 많이 올라가고 있지만 그래도 일단 아직도 롱웨이트고요. 갈 길이 멀어요. 그래서 일단 비세이프 본사에서도 계속 얘기하는 게 자기네들은 처음부터 푸시하지 않는데요. 일단 기다리고. 지금 일단 한 라인업 성공했으니 두 라인업, 음. 세 라인업 이렇게 조금 조금씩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런칭하면은 그걸로 또 다시 시장을 또 보고 그래서 조금 조금씩 성장을 해나가서 일단 저희가 롱텀으로 봐야지 단기간에 성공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으니 음. 그런 부분들은 조금 기다려 주시면서 네. 저희도 어쨌든 같은 길을 가고 있다는 것만 네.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네. Also we have to remember that we have to do the Korean pro, e yep. right, yeah. 일단 뭐좀 저도 좀 약간 좀 이상한 부분이긴 하지만 한국 인증을 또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일단 그 부분은 또시간에 그, 네. 시작도 되고 음. 일단 저도 좀 이번에 공정 시도 다니면서 좀 이상하다 생각 네. 부분이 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어느 나라든 에다 있고 대만 같은 경우는 서포트 레그를 아예 못 쓴대요. 그래서 대만에는 아예 그 제품군이 들어갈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그런 나라들도 있기 때문에 각각 나라마다 각자의 규정이 있고 각자의 규칙이 있기 때문에 보고는 따라야 되는 거라. 어, 일정이 있으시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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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사진 한번 찍을까요?